예. 오늘, 오늘은, 아, 날씨가 엄청 추워져 가지고, 아, 마늘밭에, 마늘밭에 부직포, 그러니까 얼, 얼지 않게 이렇게 덮으려고, 에이, 부직포를 덮으려고 하는데, 그것보다도, 그거는 뭐, 마늘이 뭐 얼겠어. 어, 천천히 해도 되겠지. 에, 오늘은 골프를, 골프채를 한번 휘둘러 보자고. 어, 잘, 오래간만에 하는데 잘 맞을까? 예. 이게, 이게 뭐냐 하면 장갑이, 이게 농사용 장갑. 농사용 장갑을 끼고 골프채를 휘두르는 것도, 아, 괜찮지. 안 미끄러지거든, 이거. 어. 짠, 어디, 시험 삼아, 시험 삼아. 짠! 아, 좋아, 좋아. 소리가 아주 좋은데. 음. 아유, 아, 이거 오래간만에 하니까 안 되잖아. 하기는 원래 실력이 없어. 무슨 오래간만이야, 핑계는. 원래 못하면서. 아, 아, 어우, 맞힐 뻔했다, 저 공. 아, 짠. 아유, 땅 쳤잖아. 아이고, 죽겠다. 더 이쪽으로 올까? 짠, 짠. 놓고, 그, 자. 아이, 아이, 저쪽으로 갔네. 아이, 너무 땡겼잖아. 자, 다시. 자, 이, 엿. 아, 자세 잡고, 자세를 잡고, 아, 이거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는 거 혼자서, 그죠? 그냥 하는 거지 뭐. 아, 재미로. 근데 날씨가, 날씨 추워서 저 마늘 얼지 않는 거 저 일을 해야 되는데 놀고 앉았네. 에이, 그래 뭐, 저기 노는 거지. 아싸, 아자, 아자, 아자. 제대로 맞는 거는 지금 몇 개를 쳤는데 하나밖에 안 맞은 것 같아. 아자, 어이, 그래, 이렇게 소리가 예뻐야지. 잘하면은 저거 맞출 수 있겠는데, 천 원짜리. 음, 음, 음. 아자, 어이, 잘 맞는데. 내 나이에 뭘 다녀보지도 않았는데 장난으로. 으쌰, 아싸, 아이, 좋았어, 좋았어. 아마 이 소리 때문에 늘 골프 치는 것 같아. 공 맞는 소리 때문에. 에이, 야, 에이, 힘들고 더워. 아이고, 가만 있어봐. 저기 공주수로 가야지. 하나가 저리 날아갔어. 이쪽으로. 세상에 얼마나 가까운데 엉망으로 쳤으면은, 어? 어디 갔니? 아, 잊어버린 거냐? 아닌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왔는데. 짠, 골프공이 보이냐? 안 보이냐? 아까 분명히 봤는데. 아, 안 보이는데. 뭐 그냥 땅도 그러면 골프공을 하나 먹어라. 그럴 수 있지 뭐. 헤헤. 혼나기 전에 이걸로 덮을까? 어? 혼나기 전에, 혼나기 전에 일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자, 덮어야지. 아, 이거 작년에 쓰던 건데, 이거를, 이거를 마늘한테 덮어야지. 예, 마늘이, 예, 얼어 죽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따뜻하면, 예, 겨울을 나겠지 뭐. 예, 일단 오늘 게으름을 좀 더 떨어보고, 게으름을 좀 더 떨어보고, 아, 이왕 나왔으니까 이거를 한 서너 개만 더, 아, 서너, 네 개만 더, 네 개만 더 하고, 네 개만 더 치고, 그 다음에, 에, 오늘 우리 마늘의, 에, 겨울나기, 에, 부직포를 덮어주기로 하겠습니다. 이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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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야, 아, 좋아, 좋아. 나만 좋아. 아, 뭉치를 풀어갖고 데리고 올까? 하기는 잘못하다 얻어 맞으면은, 얻어 맞으면은 큰일 나지. 자, 마지막, 자, 아, 아주 훌륭한, 아이고, 힘들어라. 훌륭하긴 쥐뿔이 힘들어. 아니, 쥐뿔이 훌륭해. 힘들어 죽겠네. 이제 마늘 덮어주는 일이나 해야지.